어떻게 들을만 했어요? 어머 세상에, 내가 어제 한 네 시간 팔십 분 했는데 사실 오늘 모가지가 잘 안 나올 줄 알았어요. 참 그리고 보면 사람은 다 먹고 살기 마련인가 봐. 그죠? 그래 그러면은 우리 있잖아, 어, 난타 한번 할까? 난타 한번 보여드릴까요? 난, 에? 난타 한번 하라고요? 아우 그래요. 그래도 우리 지금 보시니까 여기 겁나게 많은 손님들 중에 그래도 우리 아버지가 흥이 엄청 많은 것 같아. 어휴, 노래를 다 따라하시네. 나도 아버지 사랑해요.
<laughs> 아이고, 그래. 그러면은 우리 북장구 시원하게 한번 칩시다. 어, 각설이라는 게, 음, 물론 공연도 잘 해야 되지만 노래도 어느 정도 해야 되고, 예, 북장구도 애지간히 좀 잘 해야 돼요. 그래서 이 바닥에 살아남을 수가 있네. 예. 아우, 그래. 그러면 오늘 일요일이다 보니까 막 정신이 하나도 없다이. 어, 그래도 우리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볼게. 어. 파이팅! 예, 우리 예령이 언니도 파이팅! 아, 뭐 그래. 아이고, 참 식구 봐도, 어, 우리 식구라 그런 게 아니라 다들 이쁘게 생겼어. 그치? 아유, 근데 언니가 제일 딸려. <laughs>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사실 내, 나 얼굴 아침에 쌩을 봤지? 개판이야, 얼굴. <laughs> 자, 그래서 그럼 요렇게 합시다. 나 노래도 하나 더 할게. 어. 왜냐면은 그래도 우리 최면 품바님이 고생했다고 재료도 팔아주셨는데 나도 나왔으니까 그래도 오늘 밥값은 해야지, 그죠? 예. 그 난 절대 비싼 거 안 팔을게요. 나는 삼천 원짜리 하나 팔라고. 어. 예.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하다 좀 전에 사신 분들은 괜찮고요. 그래도 노래를 하다 보니까 또 새로 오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솔직히 오늘이 우리 식구들 월급날이에요. 그래서 메뚜기도 한철이라고 물 들어올 때 배질하라 그랬다고 이렇게 관객이 많이 왔을 때 하나라도 팔려야 더 많이 팔릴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래서 솔직히 어, 팁도 주신 분도 있는데 삼천 원짜리 뭐, 뭐 큰 돈이지만 여러분들 하나씩만 도와주시면은 저희한테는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제리 삼천 원, 누룽지 삼천 원, 아니 제리 삼천 원, 여 삼천 원, 누룽지는 한 봉지에 오천 원인데 오늘 특별히 세 개 만 원 드릴게요. 어, 봐봐, 이 앞에 우리 이모들이 서울 강남에서 오셨는가 봐. 내가 제일 좋아하는 메이커 지갑이다, 야. 어, <laughs> 그래서 예, 한, 한 바퀴만 돌겠습니다. 어, 우리 식구들 열심히 하라고 여러분들 고생한 마음이 있다면 하나씩만 도와주셔요. 어, 엄마 괜찮아? 안 다쳤어? 어, 자, 어, 준비됐으면은 음악 하나, 어, 아무거나 줘요. 어, 자, 차려! 에랭 언니, 어, 자, 앵사! 일, 삼, 일. 내 꽃이 피어날 때 소진강 나리터에 꽃잎이 반딧불 둥지져다가 그대와 오늘도 신다.
그리움 어딜 가고 돌아지나 찾아오는데 말없이 흐르는 소리가 방향만을 맴돌다 오늘도 슬피 우는 광야야 나 따라 좋다. 내 꽃이 피어날 때 섬진강 나루터에 울림이 아직도 떨어지지 않아. 그대가 오늘도 쏟지 않아. 그리움 어딜 가고 돌아지나 찾아오는데 말없이 흐르는 소리가 방향만을 맴돌다 오늘도 슬피 우는 광야만 갈래야 나 따라 슬피 오늘도 슬피 우는 광야만 갈래야 나 따라 슬피. 음, 야, 세상에 그래도 오늘은 진짜 다들 인정이 있은 분들만 오시는 것 같아. 거진 팔아주고 안 팔아주신 분들 그냥 가만히 앉아주신 것만 나는 그런 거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그래, 오늘 정말 좋으신 분들만 온 것 같아. 자, 우리 이제 그만 팔어. 넘들이 보면 우리 보고 여장사라 그래야. 그만 팔어. <laughs> 근데 덥긴 덥다, 야. 우리 저기 엔지니어님 난타곡 준비된 거 있어요? 어? 좀 쌈박한 걸로 한번 시원하게 한번 가봅시다. 예, 날도 더운 관계로 우리 시원하게, 예, 음악에 맞춰서 그냥 어, 더워도 한번 열심히 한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어머, 사장님 고마워요. 내 씨디까지 팔아주고. 사실 노래하면서 내 씨디하고 저거 유에스비 팔아야 되는데 그나마 여기 계신 분들 다른 구석으로 갈까봐 내가 지금 못 팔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내가 짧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예? 몇 시에 하신대요? 그래도 나는 들어가네. 참. 아, 나는 진짜 오늘 제 매, 며칠 공연했죠, 우리 노랭이 품바님? 어, 난 아쉬워 지금. 너무 정이 들어서 가기가 싫래. <laughs> 자, 그래서 어, 내가 여기 부여 연극축제에서 우리 엄마 아버지한테 노래가락 장구가락 쳐드리려고 내가 특별하게 장구를 사왔네. 삼백오십만 원 주고. 응. 자, 응. 준비됐어요? 어, 준비됐으면 한번 신나게 한번 가봅시다. 차렷! 아, 그리고 내가 한 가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안 드렸는데 핸드폰으로 뭐 동영상 찍으면 절대 인터넷에 올리지 마요. 왜냐면 우리 친정 엄마 아빠가 나 밥소리하는 거 몰라. 예? 알았지요? 자, 믿거나 말거나 한번 신나게 놀아봅시다! 으이, 올려 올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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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래도 어찌게 손님들이 많이 오셨다야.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다음에 나오실 품바는 노랭이 품바님이에요. 그리고 우리 또 노랭이 품바님 나와서 멋진 노래가락과 장구가락과 북가락과 보여드리고 또 아까 설명을 해드렸던 우리 모정희 가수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우리 아버지 돈을 왜 들고 있어요? 나 하나 주려고? 아우, 그냥 할 때 주지. 지금 바다로 가기가 쪽팔려 죽겠는데. 어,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 그러면은 내가 저기 나 이제 그만하고 우리 바로 위에서 우리 노랭이 품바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근데 우리 노랭이 품바님 오시기 전에 아까 내가 엿 하나 팔아주세요 그랬더니 다 튀겼어요. 정말로. 그래서 그래도 내가 여지금 어, 땀 흘려가면서 장구도 치고 그랬는데 나 삼천